현석이 지켜야 돼. 현석이 지키면 이겨.
오케이, 나 살았어, 살았어.
현석이 지켜. 현석이 지켜. 나이스. 현석이 지켜. 나이스!
bottom 왔어.
없어서 괜찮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맛있는 찍어.
아.
타워피 주고 상태 관리 잘하는 거야.
오케이, 나이스.
bottom은 씨에스 얼마 차이 나도 상관없어.
까비.
오케이, 풀 빠졌. 시야 없다.
괜찮아, 괜찮아.
어, 이제 압박 잘 되고 있어.
top 실신 중.
음, 가자, 가자.
어, 뺐다. 맞다.
땄다 이거. 땄어. 피오 나이스다. 너무 좋다 피오야. 나이스!
던지.
피오야 이거 다이브다. 내가 먼저 맞을게.
오케이, 나 뺄게.
나 초식에 있어.
Bottom 빼, bottom 빼, 살기만 해. Bottom 너무 잘하고 있어, 진짜. 너무 잘해, 너무 잘해, bottom 지금. Nice top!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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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이스.
Nice.
현석이 지켜야 돼. 현석이 지키면 이겨.
오케이, 나 살았어, 살았어.
현석이 지켜. 현석이 지켜. 나이스. 현석이 지켜. 나이스!
신놈이야.
어제가 어제가 더 기뻤어. 나 이길 거라 생각했나봐 애초에.
미친놈.
나이스! 짐승 같은 친구들. 좋았어.
나이스.
야.
근데 bottom 완전히 밀려서 와드할 새도 없던데 지금.
어, 언니 빠져, 언니 빠져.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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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니.
아, 나 죽었다.
오케이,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어? 살았어.
바람 살겠다.
어, 힐 빠졌어요.
괜찮아? 일단 텔 없을 때.
힐 빠졌어요. 오케이, 나이스.
색깔이 차, 색깔이 차. 빠질 수 있어.
에이, 이제 먹고.
헤카림 top. 헤카림 top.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헤카림도 있어. 나 궁 없어 피야.
나 뭐해?
싸우지 마.
오케이, 나, 나 올라와 볼게, 나 올라와 볼게.
때려줄게.
나 올라와 볼게.
오케이,
천천히 해볼래? 천천히 시간 끌 수 있어?
자, bottom 안 보여요?
나 궁은 없어.
Bottom, 나 여기 있다.
이거 보자. 보자. 공 보니까 말파 좀 있으면.
나이스 나이스. 저 내절 내절.
이즈, 이즈 궁 좋아. 이즈 궁 좋.
말파 좀 있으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내절했어.
들었어.
야 병민아, 뭐야 눈 어디다 달린 거야. 여기다가서 어떻게 쐈어 그걸.
정민아, 잠깐만.
앨리스가 먼저, 앨리스가 먼저.
내가 먼저 갈게. 야, 너가 막
Nice.
나이스.
Nice.
이거 bottom 밀릴 듯.
피야 그냥 밀어.
다음 웹.
오케이.
근데 씨에스 스무 개 차이밖에 안 나고. 힐은.
쳐봐. 이게 말고. 나 힐 있어. 아, 다 잡았어.
해줘, 해줘.
터져버렸어.
나이스.
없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생각 잘 봐야 된다.
나, 나랑 말파.
얘네 무리하면은 카이사 노플이야.
나 있어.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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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리산. 오케이.
리산부터?
어 리산 나이스. 리산 나이스.
나이스.
피야.
Nice, nice.
나르 온다. 나르 오긴 한다. 히카림 노고, 히카림 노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히카림 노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 저가, 저가, 저가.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한 번 더 밀면 내절 아닌가요?
어
이것만 먹고 시간 잡자.
오케이.
오케이.
집 갈게요.
오케이.
말파가 옆 포지션 잡아도 되고.
어 여기 모르가 들어온다. 나이스. 이거 잡았다.
오케이. 잘라, 잘라.
오케이 내가 박을게.
잘라, 잘라, 잘라.
여차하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오케이
말파 박아도 돼.
오케이.
나이스!
Nice.
죽여, 죽여, 죽여!
Nice!
내가 죽이게 해줘.
오케이.
죽여, 킬, 킬 줘.
자, 죽여. Q, 굴령새 굴렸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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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잡아. 나이스!
어?
게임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힘내자.
진짜 이번엔 끝내야 된다.
천만원! Nice!
진짜야?
누가, 누가 꼴찌랬어, 우리!
Nice!
아, 이렇게 압도적인데, 그냥.
Nice 포커스!
돈이 없어.
나 실화냐고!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유찰투스 최고 챔피언! Nice! Nice!
아, 실신할 것 같아.
아, 실감이 안 난다, 이거.
이 대 영!
하...
아, 진짜 너무 다 고맙다. 진짜 최고였다, 우리. 우리 최고의 팀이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코치님,
진짜로.
진짜 고생
진짜로.
진짜.
많으셨어요.
아, 당신양이 당신은 내 마음에 백 점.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마워요, 여러분. 아, 나 진짜 솔직히, 아, 진짜 너무 민폐 끼칠까봐 진짜 어, 이랬는데 우리 팀원들 어떻게 이렇게 잘해주지?